어머님들이 되게 많이 궁금해하시는 게 있어요. 최근에 이제 홈스쿨링으로 아이들 영어를 가르치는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 네.
근데 그분들이 내가 과연 영어를 가르쳐도 될까? 그런 궁금증을 많이 갖고 계세요.
많이들 질문하시죠.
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선생님께서는?
일단 뭐 영어 교육에 대한 어떤 전반적인 이해가 없으신 상태에서 주의해야 될 점들이 많다.
네. 음, 어떤 거를 좀 주의하면 좋을까요?
네. 처음에 이제 어머님들이 이제 알파벳이라든가 뭐 음가라든가 이제 교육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인터넷에 이제 자료가 많으니까 읽기 기초까지는 그래도 얼추 가르치는 것 같아요.
네. 네네.
근데 이제 문제는 읽기가 시작되면서 이제 거기서 문제가 생겨요.
네네네. 네네.
내가 아이한테 가르치는 파닉스 규칙에 위배되는 단어들이 이제 엄청나게 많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맞아요. 예를 들어 뭐가 있죠?
The, you 이런 게 있겠죠, 그죠?
네.
빈도수가 많은 단어들은 여러 번 이렇게 숙달을 통해서 쉽게 할 수 있지만 이 외에도 사이트 워드가 사실은 너무 많이 나오고, 주의하셔야 될 게 뭐냐면 겨우 파닉스를 끝낸 친구들한테 리딩을 적용을 할 때 아이가 흥미를 느낄 만한 스토리 중심으로 책을 권해줄 것인가, 아니면 아이가 가지고 있는 파닉스 수준에 맞는 책을 권해줄 것인가, 이거를 좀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 왜냐면 스토리 중심으로 가면 어휘의 수준이 너무 많이 어려운 거예요.
네. 아, 네. 음. 네, 자주 있어요. 맞아요.
글밥은 몇 개 안 되지만 그런 것들도 좀 고민을 해봐야 될 문제인 거고, 만약에 내가 스토리 중심으로 갈 거야, 그러면 흥미 위주로 아이에게 읽게 하기보다는 생활회화라든가 우리 유나 방을 좀 봐, what a mess 이러면서 이러한 개념으로 가면 된다는 거죠.
네. 음. 네. <laughs> 네. 그럼 아예 그럼 학습적인 목표로 이제 아이한테 영어를 가르치겠다 하는 분들한테 혹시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우리 아이가 파닉스를 일단은 어느 정도 배워서 리딩을 하는 아이예요.
네.
자, 그러면 지금 화면에 이 두 글자를 읽는지를 한번 봅시다. 자, 예를 들어서 지금 화면을 보시면 몇몇 개의 자음들이 떠 있는 게 보이겠죠. 재밌는 건 자, 이렇게 붙이면 자, 이 단어는 바로 소리를 냅니다.
맞아요.
자, 그런데 왜 이 단어는 소리를 못 낼까요? 네.
뭐 읽고 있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김은 읽을 수 있는데 기는 못 읽는 격인 거예요.
네.
한글로 생각을 하면.
네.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알고 있는 자음과 모음의 소리를 정말 읽어야 하는데 읽지를 않는 거죠.
활용해서 읽어야 되는데.
우리 아이가 블렌딩을 제대로 배우고 있는지 이게 첫 번째 점검해야 될 부분이 이거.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사이트 워드를 구분해 내는지.
네.
사실은 부모님들도 사이트 워드가 뭔지 모르거든요.
맞아요.
하지만 아이를 집에서 홈스쿨링으로 가르쳐 보신 분들이라면 어, 이런 단어들은 어떻게 가르쳐야 되지? 이런 고민을 하셨던 분들이라면 되게 쉽습니다. 예를 들면 일단 인터넷에 들어가 보시는 거예요.
네.
구글에다가 사이트 워드라고 치는 거죠. 여기 보면 여기 보면 Dolch Sight Word가 보이죠, 그죠?
네.
이 돌치가 에드워드 윌리엄 돌치 거예요.
네. 네.
이분이 미국 언어학자예요. 어떻게 하면 아이들에게 Reading을 쉽게 적용을 시킬 수 있을까? 그분이 사이트 word 정리를 한 거예요.
Sight word. 네.
자, 단계별로 보면은 여기 pre-K라고 있죠. 그죠? Pre-kindergarten이겠죠. 그죠?
네.
예, 여기 사십 개 정도 돼 있네요. 그죠? 오늘은 요걸로만 설명을 드릴 거고 요거를 단계별로 좀 가르치면 되는데, 자, 먼저 보시면 연두색으로 연하게 색깔을 입혔죠. 이거는 왜 쳤냐면 알파벳의 소리로 그대로 읽을 수 있는 sight word예요. 요런 것들은 어, 우리 친구한테 너가 알고 있는 알파벳 음가대로 그대로 읽어봐, 이렇게 하면 됩니다.
네.
그런 다음에 정말 파닉스 규칙이 전혀 배속되지 않는 그런 you 같은 단어들, the 같은 단어들, 이런 단어들은 빈도수가 굉장히 많으니까 그냥 여러 번 보고 소리 내듯이 플래시카드를 적용을 해서 가르치면 됩니다.
음. 네. 네.
자, 그런데 이런 I, my, me, we 이런 단어들은 대문자로 써주면 되는 거예요. 위에 I한테 어, 규칙을 설명하는 거죠. 대문자로 써주면 그 알파벳의 이름으로 읽어봐.
음. 네.
이 알파벳의 이름이 뭐야? I.
I.
그러면 E라고 읽지 말고 I라고 읽어봐.
그쵸.
자, 그러면 그거를 Y 위에 I를 적어주는 거죠. 자꾸 연상할 수 있게끔.
네.
왜냐하면 Y는 정말 실제로 I 소리를 내게 되죠. 그죠?
맞아요.
그리고 이렇게 두 글자로 되어 있는 me, we, be, he, she.
네.
이 알파벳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E로 끝난다.
두 글자인데 E로 끝난다.
그쵸.
E도 이름으로 읽어줘야 돼.
네.
이렇게 해서 규칙화해주는 거죠.
그럼 E 위에다 대문자 E를 써주면 되겠네요.
그쵸? 이렇게 써주면 되죠.
네.
두 번째 케이스는 대문자를 활용한다. 그러니까 세 번째는 뭐냐면 이렇게 찍어서 소리가 안 난다는 걸 인지시켜주는 거예요.
아, 묵음 처리해 주는 거구나. 네.
그렇죠. come은 보면 나중에 장모음을 보면 사실은 이 그죠?
네. 고음이 돼야 되죠.
come이 돼야 되는데 그 얘기는 나중에 하더라도 e를 찍 지어보면 크, 어, 음, come 이렇게 단모음처럼 읽을 수 있거든요.
네. 네.
little도 마찬가지예요.
트.
little, little 끝에 있는 e는 소리가 안 난대 이러면서 이렇게 찍찍 그어주는 거예요. 요게 세 번째 케이스고요.
네.
play 같은 걸 한번 볼까요? play는 y가 어떤 소리가 나죠? 아까처럼 play I가 난 게 아니라 play, 어, 이 소리가 났네.
E. 그쵸.
맞아요. 뒤에 있을 때는 I 아니면 E 둘 중에 하나밖에 안 되거든요.
네.
이번엔 소문자를 활용하는 거죠. 알파벳의 음가로 소리를 낸다. 그래서 play, 어, n, fun, e.
E.
그 다음에 여기 away는 여기서 하나 좀 적고 넘어가야 되는데 일단 a부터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네.
제가 물어봅니다, 애들한테. 얘들아, 이거는 알파벳이야, 단어야? 아, 그러면 거기서부터 동공이 지진이 나는 애들이 있어요. <laughs> 이 A가 단어인지 알파벳인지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은 문장 속에 있는지를 봐야 돼요. 문장 속에 독립적으로 있으면 그건 단어죠.
음.
Sentence는 단어 플러스 단어 플러스 단어 플러스 단어 이렇게 단어를 붙여서 말을 하는 거야. 우리는 평상시 엄마와 대화할 때 밥, 줘, 가, 먹어, 자, 누워. 우린 이렇게 단어로 대화하지 않잖아, 얘들아.
그쵸.
애들 또 낄낄낄 웃어요. 그러고 나서 문장을 딱 보여주는 거예요. A cap is on the lap. 이런 문장이 있어요.
네.
얘들아, 그럼 이 안에는 몇 개의 단어가 있는 거야? 그럼 애들이랑 동그라미를 쳐봅니다. 여섯 개요. 어, 그런데 얘들아 재미있는 게 있어. 어, 애기에 동그라미를 쳤네? 얘들아, 이거 알파벳이야, 단어야? 그럼 애들이 금방 설명했는데도 여섯 살, 일곱 살 애들이랑 여덟 살 애들도 마찬가지예요. 동공 지진이 나요. 어, 이게 뭐지? 얘들아, 선생님이 이거 문장이라 그랬지. 문장은 뭐랑 뭐랑 뭐가 합쳐진 거라 그랬지? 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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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어가 합쳐진 거라 그랬지.
음.
그러니 너희들 보기에 알파벳으로 생겼다고 해서 그걸 알파벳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 문장 속에는 단어만 있다고 했잖아.
네.
우리가 주위에 쌍둥이를 봐. 생긴 게 똑같아도 이름도 다르고 성격도 달라.
네.
얘 알파벳처럼 생겼지만 얘는 완전히 다른 애야.
음.
그래서 그것부터 먼저 설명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수학도 그렇잖아요. 논리를 이해한 상태에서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그냥 공식만 외워서 하는 애들은 나중에 응용력도 떨어지잖아요.
네. 맞아요.
언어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설명을 좀 해주면 금방 되죠. 그래서 어라고 하는 순간 이거 단어가 된 거야.
아. 음.
그리고 사이트 워드는 규칙이 없어. 그래서 단어 단어마다 각각 고유한 소리를 내고 약속이기 때문에 그런 거야.
음. 음.
우리 어라운드도 그렇고 어게인도 그렇고 어웨이도 그렇고 사이트 워드에서 A로 시작하는 단어들 중에서는 앞으로 어라고 소리를 내는 단어가 많아.
음.
이렇게 기본적인 것들은 좀 설명해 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제가 사이트 워드 공부한 것도 한번 간단하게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그래서 초반에 그렇게 해서 사이트 워드를 구분시켜 주라는 거죠. 읽을 수 있는 단어와 읽지 못하고 특별한 기술들을 적용해야 되는 사이트 워드를 구분시켜 줘라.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 홈스쿨링으로 아이를 가르치는 학부모님들께서는 파닉스에 대해서도 알아야 되고 사이트 워드를 알아야 하는데 영어를 분절해서 읽을 수 있는 능력을 잡아주는 게 파닉스고, 그리고 사이트 워드는 글자 자체를 보고 읽을 수 있는 단어가 있지만 기본적으로 사이트 워드는 따로 가르쳐야 한다.
그렇죠. 그렇죠.
단어의 개념과 글자, 파닉스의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시키고 꼭 알고 지나가야 하는 이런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 이걸 놓치고 영어를 가르치게 되면 너무 힘들어진다. 이런 말씀 한 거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육십만 개의 단어를 외울까요? 오십 개의 파닉스 규칙을 배우고 조합하는 연습을 할까요?
규칙.
당연히 후자죠. 당연히.
무조건 네.
그럼요. 그것만 되면 읽으면 되거든요.
네.
네. 그리고 소리를 들어봤더니 이 오십 개 규칙대로 소리가 안 나? 그러면 걔는 사이트 워드구나 라고 인지하고 지금 제가 알려준 방식대로만 하면 되는 거죠.
음, 홈스쿨링을 꼭 해야 한다면 오늘 저희가 설명드린 내용들을 잘 한번 기억해 보시고 먼저 어머니께서 숙지하시고 정확하게 이해를 하시고 아이한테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내가 더 이상 가르칠 수 없는 수준인 것 같다 그러면 그때는 이제 교육기관에 맡겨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